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SDX 재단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전하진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그 성남에서 아침 일찍부터 우리 기회원들이 이렇게 오셔서 제 얘기를 들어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 기후 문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. 아무래도 뭐 국제사회가 얘기하는 것은 적어도 10년 내지 뭐 그 정도의 저희가 인류가 방향을 틀지 않으면 아무래도 우리는 멸종의 단계로 가지 않을까 이런 염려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혹시라도 참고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